회장 의장님과 수장 의원님께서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의원 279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의장님과 도지사님, 교육감님께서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의회 의원 윤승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다음은 건설소방위원회 남영숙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왜 놀래노?
교육위원회 김대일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 박용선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야, 끝내준다.
국민감사패 경상북도의회 의원 김홍구. 잘했네. 황명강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제10회 올해를 빛낸 한국인 대상 경상북도의회 의원 황명강 의원.
꽃. 꽃을 드는 게 영 아니 자세가 아니다.
예, 다음은 문화환경위원회 윤철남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카메라 보실게요. 아, 여기 옆에 카메라 보실게요. 네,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네, 촬영할게요. 네, 하나, 둘. 네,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네, 앞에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뜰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카메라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앞에 나오셔야 돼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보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보실게요. 카메라 보실게요. 네, 하나, 둘. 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에 카메라 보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걸렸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급하게 식사를 하는데 지금 송년사를 하라기 방법이 없어 마이크는 잡았습니다. 의원 여러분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대한민국 정치 질서가 12월 3일 날 우리에게 비수처럼 날라왔는데 그래도 저는 어디 가서 그런 소리 많이 했어요. 대한민국 이런 상황에서도 절대 흔들림 없었던 것은 그래도 지방자치가 30년 동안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지방정부, 지방의회가 있었기 때문에 믿고 가는 행정, 믿고 가는 시도민들의 목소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끄떡 없었다. 그러나 우리 영화 제목에 보면 구타 유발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탄핵 유발자가 누군지를 갖다가 아직도 우리 국민들에게는 제대로 알려지지 않는 상황들입니다. 이런 상황들을 우리 의원 모두가 좀 슬기롭게 극복하고 옛말에 마부작침이라고 했습니다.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심정이었는데 이태백이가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니까 내려오다가 개울가에서 그 벼루를 가는 노파보고 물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드는 심정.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모두가 여기 야당도 계시고 다 하지만 이러한 사태들을 두 번 겪으면서 처음부터 진짜 그루터기에서 잘라서 새롭게 잎사귀 나는 그러한 한 해가 2025년도에 경상북도 의회에서 첫 출발을 해주길 꼭 당부드리고 마지막 남은 몇만 며칠 안 되지만 우리 모두가 도민들의 귀 기울이면서 항상 평정심을 찾으면서 초심 잃지 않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화이팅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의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예, 의원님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이 지켜주고 감싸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성만호가 출발해서 많은 도움을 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치 30년 했는 노련한 기수가 앞에 있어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 전반기 배한철호도 잘 나갔었는데 더 잘 나가기를 기원드리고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는 5,000년 동안 1,000번의 전쟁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전쟁 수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잘 해나가고, 저는 사건이 있자마자 바로 시장 군수 회의를 거쳐서 이때 지방정부 흔들리면 안 된다. 지방정부의 중심을 잡고 나가야 되겠고, 그리고 소상공인 서민들 너무 힘드니까 각종 회식이라든지 행사 계획, 축제 이런 걸 더 크게 번성하게 하자. 이렇게 해서 저부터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내일 봉화에서 산타 행사가 있는데 각 시군에서 버스 한 대 내지 두 대씩 품앗이로 가자. 도에서 한 두 대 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원님들도 내일 시간 되시면은 산타 축제에 전부 가셔서 힘을 내도록, 이때 기죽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경북에서 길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런 일에 의원님들 앞장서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은 임종식 교육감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예, 뭐 송년 모임은 조촐하게 진행됩니다만은 박성만 의장님 호출발하고 정말 활발한 의정 활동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의원님들의 그러한 활동 덕분에 우리 교육청에서도 대통령상을 3개나 받는 등 역대 최고의 성적을 올렸습니다. 모두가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들 덕분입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모든 일 잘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기 위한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예, 모두 잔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최병준 부의장님께서 건배제의를 하시겠습니다.
예, 식사하시면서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우리 주머니에 있는 지갑하고 달력은 헐어놓으면 금방 없어진다 했는데 벌써 올 한 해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의원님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힘이 되었고 또 함께해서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내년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게 있겠지만은 우리 경상북도와 도의회가 정말 크게 비상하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길을 기원하면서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고생하셨습니다.